아, 비가 와서 그런지 홍천에 물이 많이 불- 불었네.
아, 그러네요. 초록초록하네요. 예, 안녕하세요. 케이윈입니다. 예, 시작을 비가 좀 와서 홍천강 병풍 같은 바위 밑에 홍천강부터 시작합니다. 네, 오늘 친구와 연태고량주와 쑥개떡을 먹고 있습니다. 쑥개떡 아주 그냥 녹색이네요. <laughs> 맛있습니다. 자, 여기 지금 자리가 어떻게 되어 있냐면요. 자, 여기 오늘 세팅을 보여드리겠습니다. 자, 세팅을. 자, 제 친구가 뒷모습이 보이네요. 네. 네, 오늘 세팅이 차 어닝하고 그리고 어, 친구들이 잘 텐트 하고, 예, 오른쪽에 보이는 텐트 힐맨은 친구 둘이 잘 거고요. 가운데 거는 제가 잘, 예, 텐트입니다. 예, 경치가 지금 이렇습니다. 예, 낚시를, 낚시를 못하고 있어요. 물이 많아서 낚시를 못해서 오늘 밤에, 밤에 한번 해보려고 합니다. 네, 이렇게 세팅이 되어 있습니다. 네. 이거 잡아봐.
응?
응. 네, 연태고량주 한잔 하겠습니다. 네, 친구분의 지인이 중국에서 직, 직접 준 연태고량주입니다.
칠백오십 밀리리터짜리.
네.
한 잔 먹고, 자, 자연을 보시죠. 예, 녹색, 녹색 산과 녹색 물과 그리고 마지막으로 이 녹색 쑥개떡입니다. 자, 잘 놀다 가겠습니다. 다음에 뵙지요.